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그리고 에스피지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자, 오늘 에스피지는 장 시작하자마자 급등을 하면서 저항선을 돌파를 하려고 하는 시도를 했지만 결국은 무산이 되면서 지지선을 무너뜨리면서까지 내려갔어요. 그러면서 10일 추세와 맞닿자 다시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다 하면서 조정을 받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흐름, 단 하루 만에 이렇게 급등락을 반복을 하고 있는 이런 흐름을 챙겨가는 와중에 다음 주 흐름을 어떻게 잡아가 보면 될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드릴 것이고, 여기에 더해서 에스피지 결국 지금 자리 매수를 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얼마 자리를 목표로 매도를 하면 될지, 그때까지 어떻게 매매를 해나가면 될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상승하길 바란다는 의미에서 상승 기원 댓글로 적어주시고 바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구간에서 제일 걱정되실 부분들은 일단 급등을 해가지고 기분은 좋았는데 상승세를 이어나가는 와중에 결국에는 꺾이면서 조정을 들어가고 있다. 오대리가 이렇게 들어갈 거다라고는 얘기를 드렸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결국은 거래량이 눌리면서, 오늘 같은 경우 안 좋습니다. 거래량이 한 번은 눌려주는 게 좋아요. 눌리면서 매수와 매도의 비율이 비슷하게 유지가 될 때 이 날을 하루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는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세를 이어나갈 수 있다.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더 눌리지 않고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도세가 조금 더 강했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장 시작하자마자 급등은 했지만 눌리는 흐름을 보이다가 9만원 자리에서부터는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져 나오면서 눌리는 흐름을 보이다가 결국은 10일 추세까지 가격이 밀리자 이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 정도 내려갈 종목은 아니다 라면서 다시 한번 매수세가 잡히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무엇이냐? 결국 지금도 10일 추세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고 다시 회복이 된다라는 것은 아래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 즉 중장기 포지셔닝이 여전히 끝마쳐지지 않은 상황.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래량이 일단 다음 주 중에는 한 번 더 눌리는 구간이 발생을 해야 돼요. 눌리면서 지금도 여전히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변동성이 조금 더 줄어들면서 저항선 지지선이 줄어들면서 한 번은 매도세가 더 강해야 돼요. 더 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매도세와 매수세가 균형을 잡게 되는 이 흐름을 가져가게 되면은 그 다음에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오대리가 예상을 한데 지금 잡은 흐름대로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흘러가게 되면은 금요일에는 급등세가 나오면서 단기 추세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느냐? 95,000원짜리입니다. 지금으로서는 너무 높게는 안 되고 지금 9만 원에서 번번이 저항선 돌파가 좌절이 되면서 내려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너무 넓은 구간 보시지 마시고 95,000원까지만 보시고 목표로 매도를 하셔서 단기 차익을 챙겨보실 수 있고, 이런 흐름이 다음 주 초에 잡히지 않는다라고 하면 다음 주 초에도 아, 이제 에스피지 올라갈 때가 된 것 같아 하면서 애매한 매수세가 잡혀서 올라가거나 흐름이 잡히지 않고 변동성을 크게 가져갈 경우 결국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 세 흐름은 잡아가야 돼요. 이 세 흐름을 탈 때 비로소 급등세가 나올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애매한 상승세에 이어지다가 애매한 변동성 이어가다가 1월 둘째 주 천천히 상승을 해서 9만 원대 자리를 일단 도착을 해서 저항선 지지를 하다가 장중 변동성을 타고 올라가게 될 것인데, 그때는 조금 더 낮아질 수가 있어요. 목표 지점이 낮아져서 93,000원 자리까지 깎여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결국에 우리의 목표 매도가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기 매도가가 달라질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누르는 걸 시작을 하는 것 자체도 세력, 외국인과 기관이 시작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가 자체를 확정을 지을 수는 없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정리를 해나갈 수 있는 부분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평단가 조정은 앞으로도 계속 해나갈 수 있죠. 지금 구간 난 고점에서 매수를 해서 조금 가격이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조금 눌려 있을 때, 아직 조정을 하고 있을 때, 단기 추세 타고 조정을 하고 있을 때 평단가를 조금 낮춰주셔야 되는데요. 그러려고 하면은 결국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최대한 장중에 저점을 노리셔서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것도 눌리고 있는 와중에 오늘 같은 날 저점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를 조정을 해야만 하는데 이 저점 매수 포인트 잡아가는 게 쉽지 않아요. 혼자서 쉽지 않기 때문에 오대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대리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여러분 휴대폰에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장중에 저점을 잡으셔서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 조정을 하실 수 있도록 이 타이밍과 목표 진입가를 정리를 해서 문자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오대리의 문자 받아보시고 최대한 저점 매수하셔서 평단가 제일 낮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구간에서 조정 들어가고 있을 때, 단기적으로 조정 들어가고 있을 때 평단가를 최대한 낮췄다 라고 하면은 이 다음 에스피지 얼마를 목표로 해볼 수 있는가? 오대리가 살짝 얘기 드렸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93,000원에서 95,000원을 노려볼 수 있는데 그 이상 금액까지 오대리는 목표로 보고 그때 대량 매도를 해서 크게 차익을 챙길 생각입니다. 크게 수익을 확정을 해 나갈 생각인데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이어서 얘기를 드릴 것이고 오대리가 지금 타점과 흐름을 잘 잡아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잘 잡아드리고 있는데 혼자서 보기는 어렵다고 하는데도 오대리는 혼자 하면서 수익도 알뜰살뜰 잘 챙겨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해낼 수 있는 건지 오대리 매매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이어서 목표가 얘기까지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이 장중에 우리를 흔들기 시작을 하면 감정만으로 대응을 하게 될 경우 절대로 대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오대리가 실제로 방향을 판단을 할 때 매일 반복해서 보고 있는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은 장중에 흔들리지만 기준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대리는 어떤 종목이던 딱 5가지 근거만 봅니다. 5근거라고 부를게요. 첫 번째, 추세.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돌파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단기 추세가 중장기를 무너뜨리고 내려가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고요. 두 번째, 지지력과 심리선을 함께 봅니다. 사람들의 심리대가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세 번째, 거래량과 수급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해서 만들어진 매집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네 번째, 돈의 흐름을 봅니다. 제일 중요하죠. 지금 돈이 어디에 묶여 있는 상태인지 아니면 흐르고 있는지, 누가 의도적으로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건 아닌지를 확인을 해봐요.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네 가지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펀더멘털, 실적과 정책, 실제 수주를 확인을 합니다. 이 중 세 가지 이상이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그거는 반등이 아니라 의도된 방향의 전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5근거가 실제로 쓸만한 건지 오대리의 과거 매매 예시를 설명드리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 잘 알고 계실 종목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을 오대리도 가지고 있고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대리는 이전 3월부터 매매를 했어요. 이때 매집 신호가 3번 들어왔고 그만큼 에너지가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너지만 쌓이고 있고 좀처럼 움직임이 없었는데 이 지점 3월 중반 4월쯤에 단기 추세가 중장기를 돌파를 했어요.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거래량이 들어오자 조금씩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을 하더니 흐름을 타고 한번 고점까지 올라갑니다. 이때 자리를 잡아 들어가서 이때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서 오대리가 주당 차익을 평균으로 따졌을 때 한 4만 원 정도 챙겨 나갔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다시 3개월간 긴 횡보세를 이어나갑니다. 이때 매집 신호가 무려 8번 들어왔어요. 에너지가 그만큼 쌓이고 있는 와중에 거래량이 있었지만 추세도 잘 타지만 본격적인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왜냐면은 이때는 일단 외국 시장이 국내 시장을 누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해서 외국 정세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의 호재가 들어오니까 본격적으로 반등을 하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찍었죠. 이 구간에서 주당 차익을 35,000원씩은 챙겨갔습니다. 이렇게 오대리의 5가지 근거, 여러분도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근거들이에요. 이 5근거를 기반으로 기준을 잡아 나가면은 수익을 확정을 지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5가지 근거를 장중에 동시에 체크를 하시려면 화면을 여러 개를 켜두고 계속 비교 분석을 하셔야만 돼요. 그래서 오대리는 이렇게 실제 행동 기준을 정리를 한 자급 체크리스트를 만들어두고 매일 종목마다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7가지 체크리스트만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면 지금이 진입을 하셔도 되는 자리인지 비중을 조절을 해야 할 자리인지 바로 판단이 서실 거예요. 다만 이 체크리스트가 7개고 기준 세부 항목은 30가지가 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본업하고 계시죠? 오대리도 본업을 하고 있어요. 이걸 장중에 다 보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방향은 영상으로 체크를 하시고 실제 대응 기준은 문자로 이어가셔야 합니다. 이 장중, 내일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할지 그 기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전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내일 종목의 흐름과 지지, 저항, 리스크까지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셔야 할지 그 기준표를 정리를 해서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으면 종목의 방향성 자체는 충분히 잡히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거는 흐름이 아니에요. 흐름이 아니라 이제는 실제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그 전략과 타이밍 문제입니다. 이제 영상에 이어서 오대리가 잡아둔 1차 그리고 2차 목표가 그리고 장중의 변동성을 어떻게 대응할지 매도 타임라인을 그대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과연 26년은 어떤 섹터가 제일 잘 나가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이제 연말이 되었으니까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오대리는 로봇주가 이제 잘 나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올해부터 이제 스멀스멀 움직임이 보였죠. 이제 반도체주 중에서도 로봇주에 투자를 했던 종목이 3분기 실적에 이제 반영을 시작을 했어요. 고영이라는 종목입니다. 오대리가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면은 검색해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생기고 있고 실제로 로봇주들 중에서도 로보티즈, 클로봇 이런 종목들은 적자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가 올해 흑자 전환을 성공을 해내면서 본격적으로 뭔가 실적이 개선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로봇주들이 기대감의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어요. 에스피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26년에는 더 많은 로봇주 종목들이 조금 흑자 전환을 성공을 하면서 더 좋은 흐름, 실적 개선의 흐름을 본격적으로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26년은 로봇주가 일단 주도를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 지금 에스피지의 흐름, 여러분 이전까지는 이게 가는 건가 마는 건가 싶었죠. 가는 건가 마는 건가. 그래도 조정을 하면서도 갔는데 어느 지점을 기점으로 결국 거래량이 급등을 하면서 폭발적으로 상승세를 이어나가다가 지금 다시 고점에서 조정을 하고 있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에스피지의 흐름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일단 에스피지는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반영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3분기 실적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3분기 실적 발표 이후 그리고 4분기 실적 발표 직전이죠. 지금 4분기 이 기간인데 4분기 때 굉장히 큰 발표를 합니다. 액추에이터를 새로 만들었는데 그게 원재료도 절감을 하고 공정 자체를 절감을 해요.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개선을 보였다 해서 이 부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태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엘지와의 엠오유에 힘입어서 이 기대감으로 사실 지금의 급등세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피지가 제일 중요한 것, 지금의 상승세를 이어나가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결국은 4분기 실적이죠. 실적이 뭔가 3분기보다 월등히 개선이 돼야 해요. 이전만큼의 적자에서 흑자 전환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흑자 전환 요 정도는 안 되고요. 흑자 전환될 때 붙었던 영업이익률, 순이익, 매출액 이중 뭐 하나 꺾이게 되면은 기대감이 실망으로 전환이 되면서 조정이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모두 받쳐줬을 때여야만 결국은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나갈 수 있고, 사실 이거 세 개 전부 다 받쳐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셋 중에 하나라도 깎여 내려가면은 조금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그 조정을 어디까지 받느냐가 결국 제일 중요한데 지금으로서는 75,000원까지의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조정을 받는다라고 해도 중장기 추세성, 거기에 더해서 앞으로의 실적이 더욱더 개선이 될 가능성, 그 여지가 굉장히 많이 있는 상태죠. 결국은 지금 이 액추에이터, 새로운 액추에이터와 엘지와의 엠오유는 단기적으로 볼 사건은 아닙니다. 더 길게 보셔야 될 사건이에요. 그래서 당장 4분기 실적이 조금 실망스럽다 하더라도 내년 1분기 훨씬 개선될 여지가 있고 2분기 다시 더 개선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세 계속 이어나갈 예정이고 4분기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얼마까지 돌려볼 수 있느냐. 지금 상승세 타면은 여러분 무서울 게 없습니다. 12만 원까지도 가능해요. 하지만 꺾여 내려간다 라고 하면 4분기 실적이 아쉽다 라고 하면은 일단은 조정 7만 5천 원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7만 5천 원까지 조정이 들어갔다가 일단은 10만 원 선까지는 회복을 해야 돼요. 근데 이 10만 원 선 회복을 하기 전에 9만 원 자리, 지금 자리죠. 지금 자리에서 한번 크게 저항을 겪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구간에서 머물러 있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결국 이곳에 매물대가 쌓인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저항을 크게 겪은 뒤에 그 다음에 10만 원 회복을 하고 이후에 이제 다시 1분기 실적 발표를 노릴 때 12만 원짜리까지 회복을 해나가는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결국 지금 로봇주들은 그래요. 4분기가 당장 우리의 기대만큼 반영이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실적은 어차피 1분기에 반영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길게 갈 경우 2분기에는 무조건 반영이 돼요. 그러니까 이 상승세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더 큰 흐름 속에서 타이밍을 잡아가시면 진입 타이밍과 단기적인 변동성 타고 매도를 하실 타이밍을 잡아가시면은 충분히 수량을 쌓아가시고 평단가 조정을 해나가시면서 결국에는 높은 금액에 매도를 하셔서 수익을 확정을 해나가실 수 있으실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큰 흐름 속에서 지켜봐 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큰 흐름 안에서 오대리가 매집을 할 때 같이 매집을 하겠다. 오대리 내려갈 때마다 매집합니다. 지금도 조금씩 매수는 하고 있어요. 하지만 오대리는 사실 에스피지를 9월부터 매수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평단가가 정말 낮은 상태긴 합니다. 오대리와 9월부터 매수를 하셨으면 벌써 차익 구간이 여러분 무려 6만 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챙겨가셨겠죠. 이렇게 오대리와 같이 매집을 하셔서 준비를 해두시고 여기 상승세 탈 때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하시고 추가로 자리 잡아가셔서 한번 강하게 눌릴 때 다시 자리 잡아가셔서 수량 다시 회복을 시키시고 평단가 조정 조금 더 해가시면서 길게 보시면서 매매를 해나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대리와 같이 매매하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오대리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연락처 저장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서 오대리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리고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오대리가 매집을 할 때 같이 매집을 하자라고 문자를 드릴 거고요. 오대리가 매도를 할 때 일단 같이 매도하셔서 단기 차익 챙기시고 다시 한번 세게 눌릴 때 다시 이 차익금, 이 수익금 재투자하셔서 수량 조금씩 늘려가 보시자라고 문자를 드릴 겁니다. 이렇게 오대리의 문자 받아보시고 같이 대응을 해나가시면은 충분히 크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문자 받아보시고 같이 매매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당장 오늘, 내일 그리고 모레 주가만 따지시면요. 단기적인 변동성이 언제나 크기 때문에 버티시기 힘들어지십니다. 당장 오늘 매도하고 싶고 내일 손절하고 싶고 그렇게 되는 게 주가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큰 목표를 잡으시고 그 지점만 바라보시면서 단기 변동성을 기회로 챙겨가시면은 충분히 이 큰 목표에 큰 목표뿐만이 아니라 더 큰 목표를 달성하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오대리와 함께 이 큰 목표 같이 정하시고 영상을 통해서 흐름을 잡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대리와 함께 흐름 잡아 가보겠다라고 하시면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서 다음 영상까지 봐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좋아요와 응원 댓글 한 줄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